칠 일차입니다. <laughs> 이제 거의 일주일을 딱 채워가는 시기네요. 음, 짠! 오늘은 아, 제가 혼자 여행을 하는 마지막 날이에요. 어? 근데 너무 좋았어서 아마 중간에 또 막 언니한테 언니도 혼자 다녀 이러고 <laughs> 저도 또 혼자 있을 수도 있어요. 어, 오늘은 일정이 역시나 없고요. 어, 그냥 여기 저번에 오전 투어 때 가이드님께서 여기 키, 킹 빅토리아 빌딩 건너편에 카페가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커피를 좀 한잔하고 또 아보카도 토스트를 먹어볼까 생각 중입니다. 아니면 써리힐즈 가서, 어, 디저트를 먹을 수도 있어요. 뭐 브런치나. 뭐 늘 항상 하는 체크처럼 오늘도 시드니 날씨는 맑음입니다. 근데 점점점 추워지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어, 자켓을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어제도 그제도 오늘도 바지를 입습니다. 짬! <laughs> 바지가 제일 편해요. 바지가 제일 편해. 발길 닿는 대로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찾았다, 윤호. 언니가 계속 라이맛 얘기했어서 찾았었거든요. 와, 씨, 찾았다. 콜스나 울월스 없는데 여기 이지마트에 있어요. 어, 그리고 비걸이에요, 비걸. 이게 <laughs> 또 막 왕따만한 <laughs> 게 있다고 했었는데 이게 그건가 봐요. 오, 좋은데? 음, 이거는 사다 줘야겠어요. 또 나도 하나 먹어야겠구만. 또 나왔어요. 스케이트. <laughs> 저는 결정했어요. 써리힐즈에 가기로. 아보카도 토스트나 이런 거 하는 카페를 가려고. 이제 제법 제가 길을 알아서 지도를 안 봐도 갈 수 있습니다. 아주 뿌듯하군요. 이게 제가 오늘도 구름 한 점이 없네요. 너무 좋아요. 아, 원래 여행하다 보면 이제 집 가고 싶을 때도 있잖아요. 아, 이번만큼 집을 안 가고 싶은 여행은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 만족하고 너무 <laughs> 좋습니다. 저 내년에도 또 올 수도 있는데 모르겠어요.
음, 너무 좋네요. 오늘 토요일인데 한적하고 사람이 없어요. 김치 어쩌고 써있길래 한국인이 하시는 건 줄 알았는데 한국인분은 아니신 것 같아요. 아, 딱히 땡기는 건 없어. 슬프죠? 음. 어, 아, 여기 있다. 아씨, 너무 좋아. 아보카도 음, 토스트, 토스트 먹고 싶었어요. 아보카도 들어간 거. 이걸 시키겠습니다. 테이블은 이런 모습이에요. 솔직히 화려하거나 예쁘진 않아요. 지금 원래 제가 가려고 했던 곳보다. 근데 더 로컬 느낌이 나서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테라스에 앉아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는 게 제가 원래 하고자 했던 거니까요. 사실은 이 카페가 가장 눈길이 끄나, 끌, 끌렸던 건 저 귀여운 소녀와 <laughs> 저 먹을 것만을 바라고 있는 저 강아지가 너무 귀엽거든요. 아, 그래서 너무 외국 온 느낌이 딱 들어가지고 여기를 그냥 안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안게 됐어요. 개소름인 게 저 커피 주문하고 나온 사람이 없었는데 지금 지금 왜 내 자리에 내가 아이스 커피가 있는 거죠? 아, 저 뒷문으로 오셨나? 어, 너무 충격이다. 어, 나오, 아우, 씨, 소름 돋네. <laughs> 맛있게 먹어볼게요. 아하, 밥 먹기 전에 손 씻어야 되는데 여기도 외부에 있어요. 여기야? 블랙? 재밌구만. 여기 지난 다음에 쭉 가? 쭉쭉 가? 쭉쭉 가. 가서. 맞아? <laughs> 뭐야? 아? 아닌데? 그랬어? 바로 앞이었어요. 아, 요거였구나. 헤헤, 여기 표시가 있습니다. 다행이네요. 저의 맛돌이 <laughs> 음식이 헤매는 사이에 나왔습니다. 먹어볼게요. 음식 view. 맛은 없어 보여요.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현지인처럼 브런치를 딱 즐기기는 좋은 분위기입니다. 딱 제가 생각한 외국의 브런치 아침이에요.
우와, 진짜 맛없어. 최고. 제가 살면서 먹었던 샌드위치 토스트 중에 손에 꼽을 정도로 제일 맛없어요. 딸기잼이라도 있었으면 좋겠다. 잼 발라 먹고 싶어. 음? 이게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냐면 우선 빵에 소스가 하나도 안 발라져 있잖아요. 빵이 딱딱해요. 그래서 저 한 입에 넣어서 먹는 거 좋아하는데 그렇게 넣으면 입천장이 다 까질 것 같은? 그래서 빵에 아보카도는 그래도 올리브 오일이랑 소금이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소스로 범벅 한 것 같은데 딱 그냥 올리브 오일이랑 소금 좀 범벅한 맛? 하나도 안 달고? 음, 음. 그 다음에 약간 레몬 소스 넣은 것 같아요. 상큼하게. 음, 진짜 다이어트 음식 느낌이에요. 아주 하야니님께서 <laughs> 좋아하실 맛. 너무 한적해서 좋네요.
浮潜，然后海豹就是对。
햇살도 공기도 온도도 너무 좋아요. 진짜. 아, 진짜 가기 싫다. 한국 가기 싫어요. 저는 외국에 살아야 되나 봐요? 아, 씨, 좋네요. 진짜. 아, 그리고 사람 너무 많아요. 지금 waiting 엄청 길고. 여기가 진짜 현지인 찐 브런치 카페인가 봐요. 멀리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음, 겁나겠다. 너무 사람 많아서 진짜 시끄럽고 깜짝 놀랐어요. 인시아죠? 이거. 첫날 하이드파크 안 예쁘다 생각했는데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었다니. <laughs> 역시 저기 지나가다가 그냥 약국 같은 곳에 들렸는데 점점 싸지네. <laughs> 환하게. 제가 처음에 샀던 것보다 반값이에요. 내가 사고 싶은데 유통기한이 안 써있어요. 뭐 먹을까 고민하다가 <laughs> 햄버거는 솔직히 진짜 안 끌리는데 동기 언니가 여기 가면 그릴드 옛날처럼 먹으라고 하기 해서 생각이 나기도 했고, 또 제가 고구마 튀김이 너무 먹고 싶거든요. 근데 여기 고구마 튀김 팔아서 요거를 먹으려고 합니다. 테이블을 앉았는데 운이 좋게도 여기 시청이랑 퀸 빅토리아가 보이는 이런 코너에 앉았어요. 음, 운이 좋네요. 나름 <laughs> 경치가 좋아서 어, 아주 저렴한 가격으로 버거를 먹으면서 풍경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여기 와도 좋을 것 같아요. 뭔가? 자리는? 자리가 비어있어야 앉을 수 있겠지만요. 사십칠 번이에요. 제가 어, 버거랑 sweet potato랑 소스랑 그리고 버거에 파인애플 추가하고 콜라까지 해서 삼십 불. 우리나라 돈으로 한 이만 칠천 원 정도 냈습니다. 버거는 진짜 안 땡겼는데 sweet potato랑 onion ring도 너무 먹고 싶은 거예요. 근데 onion ring까지 먹으면 제가 후회할 것 같아서 우선 시키고 먹다가 아쉬우면 또 시키려고요. 아, thank you.
Sorry, just Pepsi?
Yes, thank you. 왔어요. 펩시까지. 얌.
어, 제가 아침에 말한다는 걸 깜빡했는데 오늘이 토요일이에요. 그래서 <laughs> 여덟 시 반에, 어, 불꽃놀이를 한답니다. 제 호텔 바로 앞이 달링하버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있는 피어몬트 다리에서 불꽃놀이를 구경을 하려고요. 네, 가기 전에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반이 조금 안 되는데 커피를 한 잔 테이크아웃해서, 제가 진짜 맛있다고 했던 그 카페 모카 있죠? <laughs> 그거를 테이크아웃해서 이제 다시 여기로 올 겁니다. 그러면 이따가 카메라 켤게요. 원래 여기 바로 옆에 음식점들이 다 준비해 있어서 여기서 이제 차나 물을 마시면서 맛있는 걸 먹으면서 기다려야겠다 싶었거든요. 근데 제가 고구마 튀김이 너무 먹고 싶지 뭐란. <laughs> 그래서 그냥 햄버거를 먹고 그다음에 뭐 여기는 뭐 다음에 가도 되고 불꽃놀이하고 그냥 들어가기 아쉬워가지고 여기 좀 걷다가 이 차이나타운에 왔습니다. 뭐야, 왜 호두과자 앞에서 이렇게 줄이 긴, 긴 거야? 아, 나도 여기서 이런 거 장사해야 되나? 저거 이거 만주 아니에요? 만주? 우리나라 지하철 타는 차마 줄을 설 이렇게 차이 바로 캔디시 마켓이 있습니다.
제가 이제 웬만한 <laughs> 지리는 다 이제 눈에 익어서 어, 지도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 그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타지 와가지고 막 길 외우고 어, 아, 이제 좀 골목골목이나 풍경이 눈에 익혀, 익어가는 걸 되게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아, 이제 일주일 되니까 대충 알겠습니다. 혼자 보내는 호주의 마지막 밤. 음, 전 집에 이제 왔고요. 아, 버블티 스무디를 사갖고 들어왔습니다. 타로 스무디. 음, 맛있다. 육 점 오 불, 오천오백 원. 음, 오늘 쓴 거를 공유해드리려고. 오늘은 딱 팔십 불 썼어요. 아침에 이 스키틀즈 두 개를 샀는데 그게 십이 불이었고, 그걸 시작으로 브런치 이십이 불 커피랑, 그리고 저녁에 햄버거랑 막 감자튀김 먹은 거 삼십 불 뭐 이렇게 다 해가지고 총 팔십 불을 썼고요. 음, 그러면은, 어, 우리나라 돈으로 한 칠만 이천 원 정도 사용했네요. 마실 거를 제가 되게 좋아하는 편이라 항상 음료는 하루에 최소 두 개씩은 먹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내일은 이제 체크아웃 시간이 열 시예요. 좀 일러요. 그래서 빨리 준비하고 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호주에서 혼자 보내는 마지막 밤 마무리하고 내일 팔 일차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